대부분의 사람들이 종말에 관해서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그 종말의 일들에 관해서 기록이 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소묵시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종말 설교를 제자들에게 하셨는가? 아, 종말은 이런 이런 것이다. 그 설명을 하시려고 했을까요? 아니요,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종말 설교를 하신 이유는 종말을 이렇게 대비하고 준비하라, 그 말씀을 하시기 위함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보았듯이 유한한 것은 반드시 끝이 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끝이 있습니다. 근데 그 유한한 것을 벗어나서 무한한 것, 영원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종말을 넘어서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파괴가 일어나야 됩니다. 파괴가 일어나지 않고 유한한 것이 무한한 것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유한한 것이 무한한 것으로 이미 바뀐 것들이 있습니다. 유한했는데 무한한 것으로 바뀐 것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해서 변화된 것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뭘까요? 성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님의 예언대로 에이디 육십육 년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로마의 티, 티투스 장군이 이제 전쟁을 합니다. 로마와 유대 전쟁을 하게 되는데 역사상 가장 참혹한 전쟁 중에 하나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백십만 명이 죽고 에이디 칠십 년에 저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함락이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불태워지고 그리고 파괴가 일어나는데 정말 말씀 그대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이에 금박, 금이 있어서 돌을 다 무너뜨리고 금을 취하려고 로마 병사들이. 그래서 돌 위에 돌 하나도 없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직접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선지자를 죽이고 박해하고 결박하고 채찍질하고 결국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끔찍한 사건이죠. 그뿐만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돌로 쳐 죽이고 그 일들이 일어나 그 일들을 행했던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저주를 받는 겁니다. 그 핏값이 그들에게 돌아가고 그 집이 황폐하게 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저주가 임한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다는 아니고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요한복음 이 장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전의 실체가 이 땅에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성전의 역할이 어떤 겁니까? 실제로 십자가에서 성전의 역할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더 이상 성전이 이 땅에 존재할 이유가 사라집니다.
성전은 실체가 아니고 모형입니다. 하늘의 모형입니다. 성전의 역할은 어떤 겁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인데 감사와 속죄의 제물을 드리는 건데 생각해 보십시오. 양이나 소로 희생 제물을 삼는 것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깨끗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일을 통해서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끔 하는 겁니다. 그것이 희생 제물의 이유입니다. 성전은 어떤 것인가 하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겁니다. 그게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합니다. 성전은 어떤 것인가 하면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 임재하시는 곳, 그곳이 성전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친히 그분 자신이 성전이 되셨습니다. 요한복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성전은 어떤 것인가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임재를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셔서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하시고 우리를 보여주신, 그게 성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 되시는 그 분이 이 땅에 계셨기 때문에 가짜 모형인 성전은 필요할까요? 필요가 없습니다. 사라져야만 합니다. 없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성전의 모든 제사의 역할을 누가 완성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셨으니까 더 이상 제사가 드려져야 하나요? 아니요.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제사를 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약속하신 성령이 오순절날 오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임하기 시작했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성령이 이미 임하셨습니다. 우리 잘 모릅니다. 성령이 어떻게 해서 내 안에 들어왔는지. 그렇지만 성령이 계십니다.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우리가 바로 성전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성전입니다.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전이기에 그래서 우리는 똑같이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더러움, 탐심, 음욕, 부정한 것 존재하면 안 됩니다. 왜? 우리가 성전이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성전이기 때문에 더럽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를 지나가실 때에 우물가에서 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화 중에 그 여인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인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이 어떤 겁니까? 예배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는 어떻게 예배하면 좋습니까? 제일 처음 물었던 것이 어디서 예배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산도 말고 예루살렘도 아니라고 합니다. 왜? 거기는 성전이 사라졌습니다. 거기에 성전이 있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바로 성전입니다. 우리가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이, 내가 이곳으로 가면 여기가 성전이고, 내가 일터로 가면 일터가 나의 성소가 되는 겁니다. 내가 가정으로 가면 가정이 나의 예배처입니다. 언제나 내가 가는 곳이 예배 장소입니다. 거기서 예배하십시오. 우리 삶이 예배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다 예배가 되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거룩한 산 제물이 돼서 날마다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했지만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이제 유대인들은 예배하는 대상이 잘 모릅니다. 왜 제사를 드리는지, 누구에게 예배하는 건지 잘 모릅니다. 애매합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분명하고 왜 희생제사를 드리는지, 왜 번제를 드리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용서했는지 분명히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을 아니까, 그분이 나에게 어떻게 했는지 아니까, 그 아는 것을 예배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어떻게 참되게 예배하는가입니다. 어떻게 하면 참되게 예배할 수 있을까요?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한다고 합니다. 내 영이 아니고, 내 영혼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의미합니다. 진정이 아니고 여기 뭐라고 합니까? 진리. 진리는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절대 헷갈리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단 하나 유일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는 진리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나의 진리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릴 때 다른 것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내 뭐 어떤 노력이나 내 힘이나 내가 뭐 어떻게 뭐 쥐어짜서 그런 것이 예배가 아니라 전혀 다릅니다. 절에 가서 아니면 뭐 무당 굿할 때 그렇게 예배 안 드리죠. 막 지성이면 감천이라 이렇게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그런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드리는 그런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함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드립니다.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우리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그래서 어린 양의 피, 근데 그 피가 우리의 희생 제물이 될 수 있는, 나의 제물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성령이 없으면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그 의미도 모르고 피에 대한 것도 모릅니다. 모르는 채 드리는 겁니다. 드릴 수가 없죠. 그렇죠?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예배가 예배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꼭 예수 그리스도 함께 오십시오. 나의 제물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그거 없이는 우리를 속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거 없이는 우리 예배 못 드립니다. 예배가 예배되지 못합니다. 꼭 예수님과 함께 오십시오. 꼭 성령 하나님과 같이 오셔야 됩니다. 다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표어이기도 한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 영과 진리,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이 나에게 필요할 뿐만 아니고 또 하나가 필요합니다. 나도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함께 드리는 겁니다. 그게 진짜 예배입니다. 어떻게 예배, 몸을 드릴까요? 내가 막 열심히 그게 몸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요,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의 예배가 예배되기 위해서 우리 삶의 예배를 드리는 건데, 내 몸을 드리는 건 어떤 건가 하면 사랑하는 일입니다. 주위 사람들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위 사람들을 섬기는 겁니다. 그게 내 몸을 드리는 겁니다. 관용으로 그 사람들을 품는 겁니다. 용서하는 것. 그게 내 몸을 드리는 겁니다. 나를 포기하는 것. 심지어는 이제 로마서 십이 장 잘 보십시오. 그 얘기가 다 계속 나옵니다. 어떻게 삶의 예배, 내 몸을 드리는가. 심지어는 원수도 사랑하는 것. 나를 버리고. 그게 영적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우리의 예배가 됩니다. 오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은 여러분이 소망교회가 성전 아닙니다. 성전 아닙니다. 성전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내가 성전. 이걸 성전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건 교회입니다. 교회 건물입니다. 성전은 내가 성전입니다. 내가 거룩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의 삶을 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함께 여러분의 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어떻게 드린다고요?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나를 낮추고, 그게 내 몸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물입니다.